갚을 능력도 없는 애한테 돈을 왜 빌려줘요?
안 갚을 놈이 쓰레기지. 받을 놈이.
뭐 누구 왔었어요?
부락부락 하면
뭐 한 3천 정도?
어휴, 통도 크다. 언제? 나보다 먼저 고무장갑 끼웠잖아.
죽이시든가.
좀 다네.
여러분, 제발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그러지 마세요.
완전 조졌네.
궁금하죠? 아니, 천국인데 왜 날지도 못하고 순식간에 재생도 안 되나? 하는 거 안 해야 되겠죠? 폭행 안 돼요. 남의 머리카락 막 쥐뜯는 거 이것도 안 돼요. 그리고 욕도.
그냥 뭐 한 2주치 뭐 이 정도만 해도. 잠깐만, 내가 이거 다 퍼놓고 잠깐만. 아유.
남기고 갔는데 처음 갔어. 강릉.
이모표야 어디다 한다 그랬지? 사단동 <clears throat> 결혼 안 하는 사람도 많아. 없지. 근데 분위기 시작하잖아. 그치, 그치. 응. 냉이. 냉이 맛있어. 아, 너무 착한데? 지지도 않아. 아, 귀여워.
음.
ううん、かっぱらってきた。
お主、何者だ。客人ではないな。そこに入ってはいけないのだぞ。前金だ。
우와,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아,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일일 식에 이제 중요한 게 있어. 디저트 항상 먹어.
내가 소식으로 상식을 파크랑상이라고 거기에 파는 딸기 치즈 케이크를 되게 좋아해요.
아우, 시원하고 좋다. 됐어. 저 우장충 수박. 얼굴이 좀 그렇습니다. 예. 아, 어쩔 수 없는 거죠. 아, 쏘리.
잠 괜찮니? 어디 다친 데 없어? 아, 그거 말고는 괜찮아요. 살짝. 재밌는 바다편으로 혹시 다 같이 돌아갈 의향이 내 손이 정해놓고 이 말이야.
기용님?
어때요?
너무 좋아요. 그래, 안 그래. 일단 지금 나가긴 해야겠다. 가시죠. 네, 드시다 가자. 편하게 좀 식사하세요.